보면 별거 아닌 병변인데 간단히 제거할 수 있는 병변인데도 불구하고 막 수백만 원을 투자하고 그렇게 제거하기 어려운 병변이 아니에요. 뭐 서너 번 정도 하면 시술하면 깨끗이 제거될 수 있으니까.
기미치료 걱정 no, 피부 탄력과 건강 연세 연세 S 연세 연세 S 기미엔 연세 S.
안녕하세요. 닥터S의 피부이야기 김상민 원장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지난 시간에 이어서 흑자 검버섯 치료에 대해서 한 번 더 부연 설명해 드려 볼까 합니다. 내원하시는 환자들 보면 흑자 치료에 수백만 원 투자를 했고 많은 시간을 소요했는데도 흑자가 거의 없어지지 않았고 약간만 없어졌거나 조금 흐려졌는데 시술하신 원장님께서 아, 이거는 이 정도에서 만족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그냥 거기서 만족하고 지내시다가 흑자가 50원, 100원짜리 크기만으로 광대부에 있다 보니까 신경이 쓰셔서 다시 내원하는 경우가 있어요. 확실히 말씀드리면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확실히 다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. 이게 이제 유튜브나 여러 가지 보면 한 번만에 제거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게 피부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어떤 분은 정말 한 번만 시술해도 싹 제거가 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시술해보면 대개는 한 번만으로 제거는 어렵고요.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긴 해요. 개개인들도 다 성격이 다르잖아요. 이 피부도 다 성격이 있습니다. 재발을 잘 하는 분도 있고 제거했을 때 잘 지내지는 분도 있고 대개 한 번만으로는 안 되고요. 병원마다 다르지만 2개월이나 3개월 텀을 두고 한 서너 번 정도는 더 해야 깨끗하게 제거되는 경우가 많고요. 이거는 우리가 간단히 생각해 보아도 간단히 점 조그만한 점 하나를 제거해도 한 번에는 안 되고 여러 번 하게 되잖아요. 흑자는 그거보다 수십 배는 더 큰 병변이죠. 그래서 몇 번 해야 되고, 그러니까 환자분들도 처음부터 그걸 인지하고 말씀드리고 거기에 대해 동의서를 받고 하면 이제 몇 번 걸리는 거에 대해서 지루해하지 않으시고 잘 이해를 하시거든요. 흑자가 잘 제거 안 되는 경우를 보면은 그냥 의사 선생님들이 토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토닝은 흑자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거든요. 토닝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우리 Nd:YAG toning도 있고 요즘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pico toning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깔린 기미를 치료할 때 쓰는 방법이고, 국물을 떠먹을 때 숟가락으로 떠먹지 젓가락으로 떠먹진 않잖아요. 각 병변마다 합당한 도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토닝으로 그 흑자를 제거하진 않고 또 흑자를 기미라고 생각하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. 일반인들 입장에서 보셨을 때는 얼굴에 있는 병변은 다 기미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전혀 다른 방법이에요. 흑자가 잘 제거되지 않는 경우를 보면 환자의 얼굴을 딱 확대경으로 보면 이 흑자가 두꺼운 병변인지 갈색 붓으로 살짝 터치한 것 같이 얇은 병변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. 흑자가 상당히 두꺼워진 병변이다 싶으면 점 빼는 레이저 있죠? 어븀야그 레이저라고 합니다. 이걸로 오려서 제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게 하면 한 번에 제거를 되는데 이것도 또 추적 관찰을 해보면 피부에 성격이 있다고 했잖아요. 한 번에 제거가 잘 되는 분도 있고 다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진해진 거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재발을 한 건지 아니면 잘 제거되었는데 재생되는 과정에 있는 건지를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해요. 재생되는 과정에 있는 병변이라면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. 그 병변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가볍게 토닝만 해주면 되고, 테두리부터 약간 재발된 병변이면 7호 파장의 피코슈어 같은 레이저들 있어요. 이 레이저로 그 병변 재발된 양상에 맞게 조금 다듬어 주면은 그렇게 해서 몇 달간 추적 관찰하면 깨끗해지는 경우가 많고요. 흑자가 별로 이렇게 두터운 병변이 아니고 갈색 병변인데 붓으로 살짝 터치한 것만 같아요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그 어븀야그 레이저로 처음부터 오려낼 필요가 없고요. Nd:YAG 레이저 532 파장으로 해서 딱지지게 해서 제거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요즘 뭐 피코슈어 같은 7호 파장 레이저를 이용해서 또 딱지지게 해서 제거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사람 병변에 따라서 딱지가 지는 분도 있고 아니면 약간 뭐 잿빛으로 변했다가 제거되시는 분도 있고 해서 흑자를 보는 의사의 판단도 되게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다 제거가 되고요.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운이 좋게도 그분의 피부 스타일이 좋아서 한 번에 제거되는 분도 있지만 몇 번은 걸린다는 거, 그거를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비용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대략 몇 번 정도 걸릴 건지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제 그 비용 같은 거 끝까지 책임지실 수 있는 병원인지 한번 원장 선생님하고 잘 이야기를 해보고, 보면 별거 아닌 병변인데 간단히 제거할 수 있는 병변인데도 불구하고 막 수백만 원을 투자하고 막 1, 2년 시간을 투자했는데도 그대로 있는 분들 이야기 들으면 상당히 안타까운데요. 흑자는 그렇게 제거하기 어려운 병변이 아니에요. 뭐 서너 번 정도 하면 시술하면 깨끗이 제거될 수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전에 병원을 방문했는데도 잘 제거 안 되셨던 분들은 한번 다시 상담을 받아보시고 제거하시면 깨끗하게 피부가 치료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흑자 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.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. 기미치료 걱정 no. 피부 탄력과 건강 연세 연세 S 연세 연세 S 기미엔 연세 S. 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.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. 기미치료 걱정 no. 피부 탄력과 건강 연세 연세 S 연세 연세 S 기미엔 연세 S. 기미치료 걱정 no. 피부 탄력과 건강 연세 연세 S 연세 연세 S 기미엔 연세 S.